거기에 음, 뭐 쉬운 거는 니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니까 십이 페이지 팔 번 잠깐 볼래요? 십이 페이지 팔 번? 십이 페이지에 팔 번 한번 해봐. 음, 유형별로 몇 개만 더 합시다.
자, 봅시다. 이거, 이거 아까 했던 거지? 곱에 대한 적분이야? 곱에 대한 적분은 원래 공식이 없다 그랬고, 뭘, 뭘, 뭘로 하라 그랬어? 식을 변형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 살짝 바꿔. 얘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알겠지? 어, 그래서 전개합니다, 이거. 전개하시면 요놈이 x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일 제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 x 플러스 일에 n제곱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부분분수 형태로 바뀌어. 식 자체가, 알겠지? 이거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 이거 적분 배웠지? 적분 어떻게 돼, 이거?
N 플러스
어, 여기다 일 더하고 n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위에다 쓰자. 그러면 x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어, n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일 제곱.
N 플러스
여기 뭐 적분상수 C는 붙는 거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어. 자, 이게 주어졌네요. 이거 가지고 뭐 알아낼 수 있어?
C
음, 이거 영. 그지? 지워지지? 어, 그럼 이거 주고. 여기다가 k 대신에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쭉 해서 n까지 가라는 얘기인데 넣어보면 간단하게 나오지. 여기 n 대신에 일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삼분의
삼분의
이에서
어, 여여여여, 그지? 이거 일로 정해져 있네. 그지? 이 식을 먼저 쓰고 하자. 에프엔 일 얼마야? x에 대해 이름이야.
N 플러스 일
어, n 플러스 이분의 이에 n 플러스 이 제곱 n 플러스 일분의 이에 n 플러스 일 제곱. 여기 n에다 넣는 거야? n에다 일, 이, 삼, 사 넣는 거 이거. 알겠지? 어. 그러면 삼분의 이의 삼 제곱 빼기 이분의 이의 제곱 이렇게 되지. 이게 k에다 일 넣은 거? 너 k에다 이 넣으면 사의 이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가. 이거 지워지잖아. 얘랑 그 다음 거랑 또 지워지겠지. 알겠지? 어. 그럼 n 대입한 게 이거잖아. 이거랑 이거랑, 그치? 그럼 요 전과랑 얘랑 지워지지. 여기 하나 남았잖아. 그럼 여기도 하나 남어. 이해가니? 어, 이게 답이야, 이게 다. 몇 번이야? 음, 음, 사 번.
사 번.
자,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오냐면 십사 페이지로 잠깐 넘어올래? 연속 문제 잘 나와. 적분하고 연관해서. 알겠지? 적분하고 연관하는데 대다수는 니네가 미분할 때 연속 나왔어. 그때는 뭐가 주어졌냐면 에프엑스가 주어졌어. 적분하면 뭐가 주어지냐? 에프프라임엑스 주어져. 대다수 문제가. 알겠지? 어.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지잖아, 이렇게. 그럼 얘를 뭘로 바꾸면 돼? 에프엑스로 바꾸라는 뜻이야, 니네 보고 그냥. 알겠지? 어, 문제 푸는 똑같은 거야. 연속일 때 어떻게 푸니? 니네? x equal 얘를 일에서 연속이래. 그럼 어떤 성질이 있어야 돼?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면 되잖아. 맞아? 아, 이 원리도 충분히 풀어. 충분히. 그럼 봐. 적분합니다. 이거 적분해봐. 이거 얼마야?
X 플러스
x제곱 삼 엑스 뭐 씨 원 이렇게 해. 알겠지? 어, x가 일 이상일 때. 그 다음 이거 상수 적분하면 케이엑스 플러스 씨 투.
케이엑스 플러스
그래도 이거 푸는 거야 그대로. 알겠지? 그리고 힌트 있네. 얘네 가지고 이거 먼저 구하란 뜻이잖아. 맞니? 어, 이거 대입하면 구할 수 있어 이거. 그지? 어, 구해. 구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거야 이거. 에프 일 값 여기서 구할 수 있지. 알겠지? 어, 그럼 얼마야? 사 더하기 씨 원. 그리고 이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있을 거라고. 맞지요? 일에 대한 우극한은 여기서 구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사 플러스 씨 원 이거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죠? 어. 그 다음 좌극한 여기다 일 대입한 거.
얘와 얘와 얘가 같으면 연속이라고 부른다고. 그러면서 얘기했잖아. 이거하고 이거 가지고 씨원과 씨투를 구할 수 있다고. 그럼 씨원, 씨투 알면 K값도 구할 수 있겠지. 당연히. 맞지? 어. 연속이라고 해도 차이는 이렇게 주어지고 이렇게 바로 넘어온 게 미분. 알겠지? 적분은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면 되는 거야. 그냥 하나 더 늘어난 것 뿐이야. 별 차이는 없어. 알겠지? 어, 너네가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은 거야. 거기 십사 번 잠깐 봐봐. F prime X 주어졌지? 그거 범위 나누셔야 돼. 범위 나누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지? 어, 이렇게 나오고 적분하셔서 그대로 풀면 되는 거야 또. 똑같은 거야. 알았지? 어. 자, 넘겨봐. 이제 똑같은 건데 십오 페이지의 유형은 얘는 식이 주어진 거고 앞에는 십오 페이지, 십육 페이지는 그래프가 주어진 겁니다. 그냥. 알겠지? 똑같은 거야. 거기 보면 십오 번도 얘들아 F prime X 주어졌는데 이 F prime X가 두 가지로 나뉘지. 그럼 이거랑 별반 차이가 없잖아. 알겠지? 어, 그리고 나서 적분하고 이거 하면 돼. 연속이라니까. 그지? 어, 근데 이제 거기에 음, 얘 말고 어, 십칠 번 잠깐 볼래? 십칠 번은 그래프 몇 개입니까? 세 개입니다. 얘 좀 어려워. 십칠 번은. 알겠지? 여기에 연속함수 에프엑스라고 나와있지. 원래 얘가 힌트야. 알겠지? 십칠 번, 어, 십칠 번 하자. 어, 십칠 번 지금 한번 해봐. 내가 풀어줄게. 이거. 그거 하고 몇 개만 더 설명하면 끝나. <coughs> 아우, 목이 아프다, 목이 아파. 자, 볼래? 일단 에프엑스 식을 먼저 세울게. 세 개로 나뉘어. 그지? 어. x가 마일보다 작을 때, 마일부터 일까지, 그 다음 일보다 클 때. 이걸 왜? 이지. 얘 마이너스 이고 얘는 이엑스.
이엑스.
이거 가지고 얘들아 얘 구하라고. F 마이너스 일값 구할 수 있어 없어? F 마이너스 일.
그럴 수 있죠.
음, 있어. 연속이기 때문에 있어. 알겠지? 어, 얘 못 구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이 값 없다 그래서 없는 거 아니야? 알겠지? 그거 착각하시면 안 돼.
얘가 모든 수에 대해서 연속이라며. 이거 얼마야?
X 플러스
어, 이엑스 여기 씨원 마이너스 이엑스 씨삼 요거 x제곱 플러스 씨투 이렇게 놓자.
C X 제곱
주어진 힌트.
영
원점.
음, 원점 지난데. 원점이면 뭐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지? 어, 얘 영이지. 칼라 지웁니다. 요 값들 구해야지. 이거 이제 어떻게 구해?
이
연속.
연속 가지고 구하는 거야. 연속. 얘에 대해서도 연속이라며. 그럼 얘는 뭐랑 같아야 돼? 이것에 대해 이 극한값과 같으면 되는 거지. 얘를 직접 못 구하니까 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고. 알겠지? 어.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있습니다. 그지요? 좌극한은 이거 이거. 그지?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씨원. 우극한은 여기 있지? 일. 이게 같으면 되지 뭐. 그지? 따라서 씨원 얼마? 삼. 그지? 어. 얘 삼인 거 알아냈고, 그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이것도 풀 수 있지? 일에 대한 극한 구하면 되니까, 그지? 얘에서 연속. 그래서 얘가 이거랑 같으면 돼. 그럼 여기서 씨삼 얼마 나왔어?
사
삼? 음. 얘도 삼. 됐지? 음. 그럼 그래프 그리면 몇 번 나와? 어, 이 번 나오지 뭐. 그지? 어. 그 연속 관련해서 도함수로 주어지니까 원함수로 바꾼 다음에 판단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 자, 다음 십칠 페이지로 넘어옵시다. 이거랑 두 가지만 하면 돼. 이거랑 나머지 정리 그 두 개만 하면 되니까. 자, 니네 그 십팔, 십구 번이 지금 많이 보던 거지? 미분해서. 그거 뭘 구하기 위한 식이라 그랬습니까? 그거 주어지면 뭐 구할 수 있다 그랬어? 응?
팔 번에
음, 십팔, 십구 번에.
십팔 십구
그리고 함수식 나오면 함수식과 관련된 거는 뭘 구하는 거야?
미
도함수야, 도함수. 무조건 도함수야. 알겠지? 자, 내가 그거 하기 전에 중요한 개념이 있다 그랬지? h가 영으로 가. 이거 뭐게?
한지 얼마 안 되는데.
소리가
싸가지더라.
F prime이요. F prime이요.
그렇지. 어, 어, 맞아. 그리고 뭐가, 뭘 알아낼 수 있다 그랬어? 이거 말고 하나 더.
F 영이 F 영이요.
그렇지. 에프 영이 영. 아, 이거 너무 영이지? 이건 너도 영이잖아. 그치? 그럼 에프 영이 영인 거 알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그랬잖아. 그러면 결론은 f prime 영에 대한 정의잖아. 맞니? 어. 그리고 이게 뭐게?
F 영 F
어. 똑같다고. 똑같은 거야. 아, 이거 대입하면 영이라며. 그럼 이거 대입해도 영 나와야지.
네.
그럼 에프 영이 얼마야?
이
그래, 이것만 바뀌는 거야. 아, 얘가 에프 영이라고. 이렇게 영 빼도 상관없는 거잖아. 어차피 f prime 영에 대한 정의 똑같은 거야. 알겠지? 어. 요게 기본이 돼야 되고, 여기에 니네가 알고 있는 도함수 정의 이거 가지고 푸는 거야. 알겠지? 어. 그럼 거기에 음, 십구 번 하나만 하자. 십구 번 하나만. 아니요. 그래, 십구 번을 하자. 니네 앞부분에서 유형 중에 도함수 식이 주어져서 원함수 구하는 거 했지? 적분하고, 그지? 어, 값 하나 주어져서 대입해서 적분상수 찾아내고. 맞습니까? 똑같은 거야. 이거 가지고 뭐 알아낼 수 있냐면 얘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적분해가지고 원함수 찾아내고 적분상수 구하면 끝. 이해 가지? 자, 그럼 봅시다. 요식 머릿속에 이제 있으면 돼. 이거 일로 줘. 그럼 이게 나오지. 그거 뭘로 하면 돼? H로 나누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나눕니다. 잘 봐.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나 이거 이렇게 되지. 이거 h로 나눠. 얘도. 알겠지? 어. 그러면 요게 어디 갔어? H를 영으로 보내. 얘도. 그지? 요게 f prime x에 대한 정의잖아. 됐어, 여기까지? 알겠지? 어. 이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 이거 넘겨서 정리했다. 여기 왜 이렇게 있는 경우 있잖아. 이렇게 있는 경우.
요거만 남는 거 요거 h로 남으면 요거 이엑스 남지. 이엑스 여기다 올려버리면 안 돼. 알겠지? 다른 데도 빼야 돼. 그런 거랑 좀 다른 개념인 거야. 그러면 얘 얼마 하게? 아, 볼 것도 없이 뭐야?
마이너스
이거라고. 그리고 알아낼 수 있는 건 이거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이거 집어넣어도 영 나와야 되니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
일,
이거 있어야 문제 풀어. 저거 없으면 못 푼, 문제 못 풀어. 알겠지? 어. 얘 얼마래?
일,
끝났지 뭐. 에프엑스 얼마야? 적분하면 x 플러스 c.
X
이게 있어야 된다고. 이거 대입해야 c값 찾아낼 거 아니야. 알겠지? 어. 저거 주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니네가 찾아내야 되는 거지. 도함수랑 관련된 식, 함수식 주어지면은 도함수 구해서 그 적분한 다음에 원함수 찾아내시면 돼. 거기에 쓰이는 성질 중에 하나가 이런 성질 하나. 요 성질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남았다. 나머지 정리 요거 하나만 할까 내가? 이십일 번. 많이 보던 거 아니야? 이게 고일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에 똑같은 문제가 있어. 시험 문제. 알겠지? 모의고사 문제 이 문제가 있어. 고일 거에. 근데 이게 지금 고이 거지. 그지? 어, 미분에도 쓰일 수 있다는 얘기야. 요거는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해줄게요. 알겠지? 고일 방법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고이 방법으로 해주고. 알겠지? 두 가지 다 해줄게 선생님이. 끊기면 얘기해줘. 응. 자, 봅시다. 항등식에서 니네가 꼭 염두에 둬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차수가 나오는 문제 있지. 고일 과정에서 차수가 나오는 모든 문제는 다 노가다야. 알겠지? 다 노가다야. 무조건 차수 자꾸 풀어야 돼. 방법이 없어, 항등식은. 알겠지? 어. 이게 고일 과정. 자, 얘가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대. 근데 삼 차라고 주어졌지. 그지? 어, 그럼 여기 일 차 넣어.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됐어? 그지? 두 번째 식 봐봐. 얘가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대. 아, 그럼 계수 맞추면 돼 이거. 최고차항 계수 이거일 거고 상수만 다르겠지. 알겠어? 이거 넘기고 이거 넘겨서 계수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냥 끝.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돼 그냥. 별로 안 어려워. 알겠지? 어. 자, 근데 여기 이제 고일 과정이야.
고이 과정은 뭐냐면 이게 계수 비교가 바로 저거잖아. 고일 과정. 계수 비교를 하는 게 아니야. 고이 거에 나왔을 때 니네 이거 풀면 안 돼. 계수 비교하시면 안 돼. 고이 거는. 알겠지? 서술형 나온다 치면 감점입니다. 저거. 계수 비교는 미분하시면 돼요. 니네가 일, 알고 있는 항등식이 고이 과정에 나온다 치면 다 미분이야. 항등식은. 알겠지? 어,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미분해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P prime x 남지. 곱에 대한 미분이야. 맞지? 어, 그래서 곱에 대한 미분을 할게요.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됐어요, 여기까지? 두 번째 거 동일합니다. 이거 미분해. 그럼 이에 x 플러스 일, 그 다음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이거 중요한 건 얘들아 이 식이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한 거냐면 얘 봐. 이거 알아낼 수 있지. 니네가 이 단순하게 생각해봐. 피엑스가 삼 차래. 미분하면 몇 차야? 이 차지. 이 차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일이 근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 또 나오잖아. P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 나오잖아. 아니야? 그럼 됐잖아. P prime x의 두 근이 일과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아냈잖아. 그럼 니네가 적분을 배웠으니까 적분 써먹으라고. 얘 두 근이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차항 계수가 있을 거고 이렇게 될 거라고. 됐어요, 여기까지? 어. 그럼 뭐 적분하면 되잖아, 이거. 이건데 적분을 하시면 이거 적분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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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돼. 그 다음은 어떻게 풀 거야? 아! 그 다음 어떻게 풀 거야?
마이너스 일.
아, 여기 힌트 하나 있잖아. 이거 뭐 알아낼 수 있는데? 피 일은 그렇지, 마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는 피 마이너스 일은 일. 아, 이거 여기다 넣으면 돼. 그럼 A가 C가 구할 수 있잖아. 알겠지? 응. 얘가 더 지저분해 보이지? 원래 저게 더 빨라. 계수 비교가. 알겠지? 어. 근데 요거는 이제 미분에 대한 니네 적응력을 키우는 거니까.
한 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마무리하시고 또 틀린 거 앞에 그 교재 있지? 그거 확인 못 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고 모르는 거 질문하시고 다 하신 분들은 지금 나눠준 프린트 시간 좀 있으니까 풀고 있어. 그건.